자, 오늘은 송, 원까지 보고 그 다음에 명청 이렇게 끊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송왕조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볼 건데, 첫 번째, 당나라가 멸망하고 나서 바로 송나라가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잠시간에 그 혼란기가 찾아와요. 이 시대를 우리는 5대 10국이라고 해서 이때 절도사들과 함께 이민족들도 이민족이라 쓰고 우리는 이거를 오랑캐라고 읽어요. 그죠? 이제 북쪽에 있는 북쪽 민족들, 그 다음에 서쪽에 있는 이민족들이 와가지고 그 일대 혼란기를 한번 또 연출하는데, 이거 우리가 5대 10국이라고 그래요. 그러다가 이 절도사 출신의 조광윤이라는 사람이 들어와서 이 시대를 통일을 합니다. 그러면서 송나라를 건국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절도사 출신이라고 하는 거는 쉽게 얘기해서 어디 출신이야? 군인 출신이거든요. 그죠? 군인 출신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 군인 출신의 황제가 한 정책 이름을 우리는 문치주의라고 하는데, 자, 그러니까 군인 출신이었던 조광윤이 실시했던 초기 그 송나라의 정책이 무엇이냐면 문치주의예요. 자, 그럼 문치주의 정책이라는 건 뭐냐면 문인이 통치 또는 정치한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통치라는 말보다는 정치죠. 문인이 정치하는 정책. 그럼 이거는 문인을 뭐 하는 거예요? 우대하는 정책이죠. 그죠? 왜 문인을 우대하는 정책으로 가게 되었느냐를 우리가 이제 밑에 있는 내용들을 통해서 볼 것이고, 그 다음에 어떤 내용들로 했느냐, 자, 이런 내용들 위주로 해서 됐다라는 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clears throat> 군대를 먼저 황제 직속으로 개편을 해요. 이 말은 무엇이냐면 이 절도사들에게는 무엇이 있었냐면 병사가 있었잖아. 병사라는 거는 뭐예요? 군대죠. 그냥 군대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지휘권을 갖고 있는데 그 병사들이 뭐예요? 절도사 밑에서 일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황제 직속이 아니라 황제가 임명한 절도사 밑에서 이제 군사 행동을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절도사들이 어떻게 된 거야? 엇나가면은 이 문제가 생기더라는 거야. 그래서 황제는, 즉 조광윤은 이 군대를 자신의 직속으로 바로 이제 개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절도사나 그런 군인들의 이제 임의적인 그런 행동으로 군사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 의해서? 황제에 의해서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군대 재편을 개편을 하는 거예요. 바꿨다라는 거예요. 고쳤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치주의를 시작하게 된 원인이 절도사의 난을 통해서 자기 느낀 거예요. 아하, 이 절도사들이 군대라는 걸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혼란기가 일어나게 됐고, 그렇기 때문에 이 군인들에게 정치를, 그러니까 군인들이 세지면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문치주의라 해서 문신들을 대거 등용을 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치주의를 통하여서 이제 정치를 하는 그런 형태를 가지게 되었는데, 첫 번째로 이 사람들이 뭘 했냐면 아까 군대 개편했고, 두 번째가 뭐냐면 과거제도를 개편을 해요. 과거제도는 1차와 2차 시험이 있었는데 여기에 3차 시험이 더해져서 전시라는 것이 시작이 돼요. 즉 황제나 또는 이제 조선시대 같은 경우에는 전시면 왕이겠죠. 그죠? 황제나 또는 그 나라의 최고 통치자인 왕 앞에서 마지막 최종 시험을 보고 황제하고 왕이 마지막 이제 순위를 매겨요. 예, 이것이 최종 시험인 전시예요. 자, 그럼 이렇게 왕 앞에서 직접 순위를 통보받고 과거에 합격한 사람들은 이런 지배자한테 어떻게 하겠어요? 충성을 하겠죠. 그죠? 자신을 뽑아준 사람에게 충성을 다하더라는 거예요. 자, 어쨌건 이러한 개편을 통해서 무인보다는 어때요? 문신들을 더 많이 등용하게 되고, 이 문신들이 어디까지 건드리냐면 군대 지휘까지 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이 군대 지휘를 무신들이 아니라 문신들이 하게 됨으로써 자연적으로 국방력이 약화가 되는 결과가 오더라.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문제점이 하나 생기게 돼요. 뭐냐면 북방민족들이 침입을 해오기 시작을 합니다. 즉 국방력이 약화가 되니까 북방민족들을 막을 힘이 없어지는 거야. 그래서 많은 비란과 은이 북방민족들에게 유출이 됐다. 즉 뭐냐면 조공을 바치게 되는 거예요. 즉 이 북방민족들을 막을 힘이 없어지니까 평화조약을 맺는 거죠. 그죠? 근데 이 평화조약의 내용이 어떻게 했어요? 굉장히 송나라에게 있어서 굴욕적이죠. 그죠? 자, 요런 내용들이 많아지게 되더라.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이제 좀 새로운 개혁안을 통해서 민생안정과 부국강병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때 나타난 사람이 왕안석이고, 왕안석의 개혁안 이 신법을 통하여서 민생안정과 부국강병을 하려고 했어요. 이 내용들은 지금은 보지 마시고요. 아, 요런 게 있다고 여러분들이 참조만 하시고요. 예, 시험 볼 때는 전혀 필요 없는 내용입니다. 어쨌건 왕안석의 개혁안은 민생안정과 부국강병을 목표로 해서 실시를 했지만 문제는 뭐냐면 실패로 끝나게 돼요. 그러면서 국력이 약화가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결국 남송으로 까지 이어지게 되는데, 처음에 송나라라고 만들어졌다가 그 다음에 남쪽으로 쫓겨나면서 남송으로 바뀌게 돼요. 국력이 약화된 시점에서 망한석의 개혁을 하고자 했으나 보수파의 반대로 실패를 했다. 그러나서 계속 이제 북방민족의 침입을 받다가 어떤 나라 세운 거? 여진족이 세운 금나라에 의해서 북방지역이 상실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가 금나라가 되는 거예요. 여 밑지방이. 그럼 송은 이제 어디만 남아? 밑에만 남죠. 그래서 이름이 남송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남송이 이제 성립이 되더라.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 송의 경제에 대해서 볼게요. 자, 농업 생산량 발전, 인구 증가, 상업 발달 한꺼번에 제가 설명을 할게요. 자, 농업 생산량이 발전했는데 벼 품종이 다양화된다라는 거는 여러 환경에서 재배가 어떻게 가능한 상태가 되더라는 거죠. 즉 여러 환경이라는 거는 뭐 강남 지방이라든지 또는 뭐 중부 지역이나 뭐 이제 대충 우리가 얘기를 했을 때 그렇다라는 거고요. 어쨌건 여러 환경에서 재배가 가능하도록 벼의 품종을 다양하게 이제 개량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강남 지역의 이제 발전이 굉장히 촉진이었는데 이모작이라는 것을 하게 되었고, 그다음에 강남 지역에 있는 농지를 더 개간을 하게 되는 거야. 그러면서 일약 강남 지역이 어떻게 되냐면 곡물 생산 중심지가 되는 거예요. 강남 지방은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은 양자강 또는 양쯔강, 창장강, 그 다음에 장강 모두 같은 말이라고 그랬어요. 이 지방을 기준으로 해서 남부지방, 그러니까 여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그죠? 자, 이렇게 농업 생산량이 발전하면서 식량이 증가하니까 자연스럽게 인구도 증가하게 된 거야. 폭증을 했죠. 1억 이상이 증가하게 되고요. 또 식량 증가하니까 아무래도 먹고 사는 것이 좀 나아졌을 거 아니에요. 즉 서민계층도 성장하게 됩니다. 자, 인구가 늘어나게 되면 그만큼 뭐예요? 이 구매할 수 있는 사람이 늘어나잖아. 그러면 자연스럽게 뭐가 늘겠냐? 거래량이 늘죠. 거래량이 는다라는 거는 상업이 발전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농촌의 전기시장 같은 것들이 개설된다든지, 어쨌건 이런 거래량이 늘어나게 되면은 결론적으로 누가 성장할 수밖에 없어요. 상인이 성장을 하죠. 그래서 상인들끼리의 조합, 상인조합을 형성하는데 대표적인 것, 이걸 뭐라 불렀냐면 행이라 불렀다. 자, 이렇게 해서 거래량이 늘면은, 거래량이 늘어서 상인층도 성장하고 상인조합이 형성을 했는데 이런 거래량이 늘었다. 자, 그러면 이제 더 이상 현물거래라는 걸 할까? 현물거래가 되는 한도가 벗어나겠죠. 그죠? 즉, 뭐 예전에 상품을 하나 사는데 우리는 상품을 뭘로 사요? 돈으로 사죠. 이거는 현물거래야, 현금이야. 현금. 그러니까 화폐경제, 이제 화폐거래라는 거죠. 그런데 이 당시에 현물거래는 뭐냐면 이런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현물거래는 상품이 있으면 이 상품을 뭘로 사느냐면 물건으로 사는 거야. 근데 여기서 물건에서 뭐가 빠지고 화폐가 빠지고 화폐를 제외한 다른 물건으로 하는 거야. 그럼 이 물건들은 어떤 가치를 지녀야 돼? 경제적 가치를 지녀야 돼. 그래서 어떤 것들이 경제적 가치가 되냐? 뭐 비단, 면포, 응? 그러니까 바꾸자 했을 때 바꿀 수 있는 거, 쌀, 그죠? 뭐 고기 등등등등 되겠죠. 그죠? 이런 것들. 즉 우리 생활과 굉장히 밀접한 것들로 뭐 하는 거야? 화폐를 대신해서 사는 걸 우리는 현물거래라고 그래. 근데 이 현물거래만 가지고는 어때? 한계점이 있다라는 거야. 대규모의 그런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좀 교환할 수 있는 수단이 어때야 돼? 좀 가볍다든지 좀 단순할 필요가 있거든. 그래서 뭘 쓰게 되는 거야? 화폐를 쓰게 되는 것이고, 대표적인 화폐가 뭐냐면 교자라는 화폐를 쓰더라는 거예요. 예. 자, 네 번째, 해상교역이 활발하게 되면서 배를 통한 무역이 발달하고 나침반이란 걸 쓰게 되더라. 예, 송나라 때는 나침반을 사용합니다. 자, 다섯 번째, 시박사라는 걸 설치를 하는데, 시박사가 한 역할은 무역사무를 담당하는 걸로서 항저우와 취안저우, 이걸 몰라도 돼. 하지만 뭐는 알아야 되냐? 중국 남부에 설치를 했다. 자, 중국에는 보면 바다가 어디 있어요? 자, 이렇게 우리나라가 이렇게 있으면, 지금 그림 되게 못 그렸는데, 여기에 바다가 있고 여기에 바다가 있지. 그러면 거래하기 좋은 데는 어디겠어? 여기일까? 여기보다는 어디가? 여기가 더 넓지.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나갈 수가 있지. 그죠? 이렇게. 그죠? 그렇기 때문에 남부에다가 이런 시박사 같은 정부 기관들을 세우면 좋겠다 이거야. 됐죠? 이해됐죠? 자, 다음 교류입니다. 교류. 이 당시 교류는 아라비아와 이제 거래를 많이 했는데, 중국은 아라비아에게 무엇을 수출하냐면 도자기와 비단을 수출을 합니다. 딱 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짱깨 나라 같죠, 그죠? 중국 같죠, 그죠? 그 다음에 아라비아는 중국에 무엇을 수출하느냐면, 그러니까 중국이 무엇을 수입하냐면 향료와 상아와 진주를 수입해요. 자, 상아와 진주는 어떤 애들이 좋아하겠어? 서민들이 좋아하나? 아무래도 돈이 많은 애들이죠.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쉽게 하면 귀중품, 뭐 귀금속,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해? 사치품이죠. 그죠? 왜 사치품이냐? 자, 상아, 진주 이런 것들은 비싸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가공을 하면은 막 이제 가격이 꽤 세게 나오는 그런 거거든요. 장신구 같은 데 많이 쓴단 말이야. 향유는 뭐 이제 우리 음식에 넣어서 이제 먹는 그런 것들이잖아요. 그죠? 이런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자, 송해 문화에 대해서 볼게요. 송해 문화는 요 두 가지는 반드시 봐주셔야 됩니다. 먼저 사대부는 송의 지배층 역할로서 유교적 지식을 갖춘 지주층이다. 자, 그래서 고려에는 우리가 어떤 애들이 있었어? 신진 사대부라는 애들이 있었지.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대부라는 층이 있는데 송의 지배층이었다. 송의 지배층이었다. 자, 그럼 두 번째 성리학인데요. 우리 책에는 없지만 주희라는 사람이 만들어낸 유교 학문이에요. 그래서 우주의 원리와 인간의 본성을 탐구하는 형이상학, 형태보다 더 높은 차원에 있는 것을 연구하는 학문을 형이상학이라 그래. 어쨌건 그런 거야. 사대부 중심으로 발전해요. 어쨌건 성리학이라는 것이 등장하더라, 송나라 때. 그래서 우리가 유교 발전은 어떤 식으로 해놔요? 첫 번째, 춘추전국 시대에 있었던 유가사상에서 시작을 해서 두 번째, 한나라부터 당나라까지 무엇을 써요? 유가사상을 모아서 다시 이제 사상을 확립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맞지? 즉, 이 종교 같은, 종교도 뭐가 있어야? 교리가 있잖아요. 이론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런 이론 같은 것들을 다시 모으는 작업을 해야 한단 말이야. 우리 그걸 뭐라고 했느냐면 훈고학이라고 했단 말이죠. 그러다가 세 번째, 지금 요 송나라 때부터 뭐가 나와요? 성리학이 나오는 거죠. 그죠? 그러다가 이제 네 번째, 명나라 때 와가지고는 이 성리학이 문제가 있으니까 이 문제를 바꾸기 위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조금 새로운 학문들을 내놔요. 그게 양명학이란 걸 내놔요. 그 다음에 이제 청나라 때 가면은 이 양명학보다 좀 더 실증적이고 좀 고증적인 방법으로 학문을 탐구하는 그런 뭐 고증학이란 것이 나오더라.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발전 과정이 있는데, 처음 일단은 우리가 지금 단계가 어디예요? 여기 있단 말이야. 그래서 성리학이라는 것이 생겨나더라. 자, 세 번째, 사마광의 자치통감입니다. 자, 역사. 사마광이라는 사람이 자치통감이라는 책을 썼다. 자, 네 번째, 과학기술인데요. 화약과 나침반, 활판인쇄술 이런 것들이 이제 과학기술 발전을 위해서 이런 것들이 등장하기 시작해요. 특히 화약과 나침반은 서양으로 전파가 되면서 서양 사회에 변화를 가지고 오게 되는 무시무시한 문물로 이제 무시무시한 이제 문물이 돼요. 자, 마지막 이제 서민문화인데요. 서민문화가 어떤 식으로 발전했냐? 자, 상업이 발전하면 도시가 성장하고, 도시가 성장하면 도시에 살고 있는 서민들도 생활 수준이 향상된다. 좀 살만해진단 말이야. 살만해지면 얘네들이 뭐 하는 거야? 문화 생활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당시에는 이제 이런 돈 많은 사람들이나 그런 사람들은 문화생활을 하거나 또는 공부를 했단 말이지. 뭐 어쨌건 공부란 말은 지금 여기 없으니까 문화생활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서민문화라는 것이 발전할 수밖에 없다. 그죠? 대표적인 곳이 카이펑, 개봉, 항저우, 항주 이런 곳에 발달을 했고, 이거는 외우는 거 아니야. 만담 곡예 인형극 같은 무슨 예술? 공연예술. 자, 공연예술은 뭘 필요로 해? 공연을 보려면 누가 있어야 돼요? 관객이 있어야 되지. 그럼 관객 취향에 맞춰야 되겠지. 그렇다는 거는 이것들의 공연예술의 주체는 누구라는 거야? 그렇지. 서민 문화를 했으니까 서민이 관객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누구에 맞춰서? 서민들의 입맛에 맞춰서 공연을 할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원나라인데요. 자, 우리가 원나라를 보기 전에 혼란기였던 5대 19, 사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당나라가 멸망하고 5대 10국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송나라가 통일을 해서 이 송나라가 남송이 된 다음에 이 남송에서 이제 원나라와 이제 남송이 같이 있다가 이 원나라가 만들어지면서 남송이 없어져요. 그러면서 원왕조가 생겨나는데, 이 원왕조 위에, 즉 남송 위에 있었던 이 하북지방에 있었던 애들 있죠? 얘네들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죠? 원성리 비정 혼란기, 지금 5대 19이라는데 어쨌건 남송 시기 같이 볼게요. 자, 대표적인 것이 거란과 탕구트, 여진 이렇게 있는데, 거란의 요나라와 탕구트의 서하와 여진족의 금나라가 있는데, 일단 요와 서하라는 나라는 송에게 그 비단과 은 같은 것들을 이제 갈취를 한단 말이야. 갈취를 해요. 뭘 가지고? 군사적으로 앞으로 압박을 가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러다가 이 금나라라는 게 성립이 돼요. 누가? 여진족이 나라를 만들었는데, 이 금나라가 요 나라를 멸망시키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 금나라가 어디로 쳐들어가는 거야? 북방 지역. 이제 그러니까 중국 북부를 이제 점령을 하면서 송나라를 남쪽으로 이제 내쫓았단 말이지. 그래서 금나라가 화북지방을 차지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벌어져요. 근데 이런 세 나라들은 기본적으로 이런 통치 제도가 일률적으로 이중적 통치 방식을 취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중적 통치 방식이 뭐냐면 자국민과 한족을 분리해서 통치하는 거야. 그래서 자국민은 뭐에 맞게? 자국의 문화에 맞게 통치하는 것이고, 한족은 따로 특별하게 한족에 맞게 통치를 해주는 거야. 물론 이 한족이 반란을 일으킬까 봐서 하는 부분도 있긴 있지만 좀 궁극적인 목적은 여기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국민 문화 보호를 위해서 이중적 통치 방식을 사용하게 되더라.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족의 문화에 동화가 되어버리면 자기 나라 문화가 어떻게 돼요? 소멸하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한족화를 막기 위해서 이중적 통치 방식을 쓰게 된다. 자, 이제 몽골 제국에 대해서 볼게요. 자, 몽골 제국 첫 번째 칭기스칸이라고 있는데 원래 이름은 테무친이에요. 근데 이 몽골족을 평정을 하면서 이제 이 몽골족이 각 방향으로 이제 넓혀져 가게 되는데 중국 대륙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동유럽 지방까지 정복을 해요. 동유럽, 헝가리까지 사실상 진출을 해요. 그러다가 그 칭기스칸도 역시 사람인지라 죽게 되고 4명의 아들들에게 나라를 이제 나눠줘요. 그러면서 사한국, 사칸국이라는 것들을 만들게 되는데 이렇게 원래는 네 가지였어요. 그런데 이 오고타이 한국이 없어지고 이 자리에 원나라가 들어오기 시작해요. 근데 이 원나라의 영역은 중국이고 오고타이 한국은 이제 멸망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킵차크, 차가타이, 1, 원 이런 식으로 사칸 이제 네 개의 나라로 이제 분열이 돼요. 자, 그래서 이 쿠빌라이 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쿠빌라이 칸은 칭기스칸의 사남의 아들, 결국 손자예요, 손자. 그래서 대도라고 해서 지금의 베이징으로 천도를 하고요. 원나라를 건국하고 남송을 정복합니다. 자, 그래서 이 남송을 정복한 뒤 이제 최후까지는 뭐 했느냐, 이제 버틴 거야. 저항을 한 거야. 그래서 이 남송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뭐라고 해? 남송인이라고 그러고, 얘네들은 뭐예요? 오리지널 짱깨지 한족이잖아요. 그죠? 이 한족들이 어떻게 돼요? 가장 차별받게 돼요. 자, 원왕조의 정치를 하면서 먼저 몽골족의 특성이라고 제가 한번 명명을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특성이 여기에 드러나요. 첫 번째, 몽골 제일주의인데요. 맨 위에가 몽골인이고 색목인이고 그 다음에 화북지방의 한인이고 그 다음에 남송인이에요. 그래서 가장 수가 많지만 가장 차별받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한족, 즉 그 중에서도 남송인이 굉장히 많은 차별을 받았다. 자, 먼저 몽골인이 가장 위에 있어야 되겠죠. 그죠? 지배층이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색목인이야.
목이 뭐냐면 눈이에요. 눈 목자에 색깔이 있는 사람. 그래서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뭐예요? 외국인이에요. 외국인. 한족보다 중국엔 한족이 더 많이 사는데도 불구하고 한족보다 누가? 고려, 그러니까 미안합니다. 중국에 살지도 않는 색목인들이 더 우대를 받는다는 거야. 알겠어요? 좀 지나가 볼게요. 그 다음 한족을 차별하는데 특히 누구? 남송인을 차별하는 거야. 이렇게 봤을 때 이 몽골 제일주의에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몽골족의 특성, 첫 번째, 뭐 할수록 협력한 순위라고 하나요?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뭐 업적 또는 뭐 도움, 이제 운동하는 선수들한테 뭐예요? 어시스트? 이런 거예요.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즉 몽골족의 특성은 얼마나 협력했느냐에 따라서 얼마나 협력했느냐, 무엇에, 건국이나 정치나 이런 것에 얼마나 몽골족을 도와줬느냐에 따라서 뭘 정하는 거예요? 계급과 차별도를 이제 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몽골족에 협력을 했느냐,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그 족속이 어떤 대우를 받는지 이것이 바로 반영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몽골족의 특성. 많이 도와줄수록 상위 랭크로 가는 거야. 자, 그런데 두 번째, 바로 이제 쇠퇴로 가요. 14세기쯤에 왕위 계승으로 인해서 분쟁이 일어나고 그와 더불어서 한족의 반란도 일어나면서 1368년에 북쪽으로 쫓겨나게 됩니다. 예, 멸망하는 건 이제 한참 나중에 멸망을 하게 되고요. 자, 리을, 역참제와 동서교류인데 역참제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역참제는 중앙과 지방 연결로에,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뭐야? 고속도로죠. 고속도로에 역을 세우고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또 휴게소가 되겠죠. 휴게소를 세우고 관리나 사신들에게 숙식, 자, 자는 것까지 해준 거래. 뭐 호텔이라 또는 뭐 캠핑장? <laughs> 아, 캠핑장 좀 오바고요. 뭐 약간 좀 그런 거. 그 다음에 말을 제공한다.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뭐 역이라든지 터미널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거야. 그래서 여행자 숙소, 휴게소, 터미널, 역 이런 것들. 즉 교통시설뿐만 아니라 교통 편의시설까지 갖춰진 그런 이제 교통제도를 뭐라고 하냐면 원나라의 교통제도를 역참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역참제를 가지고 좀 인상 깊게 본 사람들이 나타나요. 서양 사람들인데요. 이븐 바투타는 사람과 마르코 폴로가 대표적인데, 마르코 폴로는 무슨 책?
그렇죠. 동방견문록이라는 책을 쓰기로 유명한 사람이에요. 동방견문록. 그래서 서양의 중국을 소개한 책이 바로 동방견문록이다. 자, 세 번째, 다양한 종교가 공존을 하는데 이슬람, 크리스트교, 라마교 이런 것도 있어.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서 이제 몽골족의 특성 두 번째가 드러나는데요. 자, 이 개방적 문화라는 거잖아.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통치에 방해되지 않으면 막는다, 안 막는다? 안 막는다. 자, 요것이 몽골족의 두 번째 특성이 되는 겁니다. 자, 통치에 방해되지 않는다면 이슬람이든 크리스트교든 라마교든 막는다, 안 막는다? 안 막는다라는 내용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원의 경제와 서민문화 볼게요. 자, 서역상인이 왕래한다라는 거는 물자교류가 왕성하다는 뜻이고, 그래서 화폐 사용했더니 화폐 사용이 많아지는 거야. 이 당시 화폐는 보통 뭐로서 만들었겠어? 동전으로 많이 만들었겠죠. 이제 동그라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무겁게. 근데 이것도 많이 쓰게 되면 어때요? 이걸 수송하는 데만 해도 어려움을 갖는단 말이야. 수송을 해야 된단 말이야. 물자만 수송하는 게 아니라 뭐 이 화폐를 또 수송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동전만 가지고는 어때? 한계가 있는 거야. 그 정도로 물자 교류량이, 즉 교역량이 늘어났다는 뜻이겠지. 이해되죠? 그래서 교초라는 걸 사용하게 돼요. 지폐를 쓴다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구어체가 뭐야? 말하는 대로 쓴 거죠. 그래서 나는 학교에 갑니다. 이건 문어체지. 야, 인마 학교 가. 이거는 뭐야? 구어체지. 그지? 이걸 그대로 쓴 소설과 희곡이 인기를 얻는다. 그리고 잡극이라는 장르가 발달하는데 노래와 연극이 들어가 있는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뮤지컬 같은 그런 이제 잡극이 발달하는데 전부 다 뭐냐면 서민 문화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송나라와 원나라까지를 봤는데요. 다음에는 명왕조부터 청나라까지 한꺼번에 보면서 이제 중국사 설명을 좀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